오늘 설교자로 오신 정희수 감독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감독님은 본교 학부 7, 8학번이시고 동국대학교 대학원과 버클리 대학에서 석사 학위를, 1994년 미국 매디슨 위스콘신 대학교에서 철학 박사 학위를 받으셨습니다. 서울 강남대학교에서 교수로서 가르치셨고 또한 1983년에 산타클라라 KUMC에서 목회를 시작하셨습니다. 한인으로서는 최초로 미국 연합감리교회 감독이 되셨습니다. 2004년부터 20년간 위스콘신 연회의 감독으로 재직하셨고 최근에 오하이오 연회의 감독으로 취임하셨습니다. 나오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유경동 총장님과 온 교수님들, 교직원, 그리고 사랑하는 후배 학생 여러분들에게 주의 은총과 축복이 감사절 예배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랜만에 모교 교정에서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권진숙 박사님, 그리고 서울연회, 그리고 오늘 모든 의례를 준비한 한혜연 교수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하이오에서 저희가 어제 아침에 스크랜턴 기념 예배당 또 선교센터를 기공하는 기공 예배에 참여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사랑하는 감신 공동체 여러분, 저 역시 이 교정의 언덕길을 오르내리던 학생이었습니다. 그 시절 제 마음속에는 하나의 물음이 있었습니다. 주님, 제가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저의 소명을 분명히 선명하게 보여주십시오. 여러분도 지금 그 물음 속에 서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교회는 갈등과 분열 속에서 약해 보이고 세상은 냉혹하며 신학의 언어는 때때로 낡고 무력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바로 그 불안과 의심 속에서 신학의 진짜 시작점을 발견하였습니다. 신학은 확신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정직한 질문, 존재의 문을 두드리는 용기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다.
이 말씀은 단순한 격려나 권고가 아니라 예수님의 초대이십니다. 예수님의 약속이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제 삶을 통해서 수없이 실제로 열린 문으로 경험했습니다. 오늘 저는 이 감사절에 바로 그러한 삶의 경험을 통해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처음 제가 주님께 또 여러분 앞에서 드리고 싶은 감사는 제가 태어나고 자란 곳입니다. 강화, 산과 바다에서 부여받은 영성과 부르심에 대한 기억으로 인하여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제 신앙의 첫 뿌리는 고향 강화의 지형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서해, 황해를 널리 보며 중국을 향해 꿈을 갖게 되어지고 끊임없이 밀려오는 파도는 밀려가는 역동성과 변화를 마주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변화와 그 속에서 부르시며 파송하시는 강한 영성으로 다가오셨습니다. 뒤로는 늘 한자리에 지키고 앉아있는 고려산, 한때는 고려 왕조의 수도였던, 그래서 이름된 변함없이 존재하는 산, 나의 피난처, 나의 안정감, 또 내가 울 수 있는 그러한 성산으로 제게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바다는 늘 한자리, 제게 진취성과 변화를 가르쳤고, 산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고 정말 마땅히 뿌리를 깊이 내리는 안정과 머뭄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강화는 예성강과 임진강이 겹치는 북한 연백을 바라보이는 한반도 분단의 한복판이었습니다. 그 땅의 아픔과 상처를 바라보며 믿음이란 개인의 구원뿐만 아니라 화해와 평화를 향한 결단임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억해 보건대 주님, 제가 우선 당신께 들어가는 드릴 수 있는 감사는 나를 낳고 키워주신 그 땅에 대한 감사, 거기서 16살에 예수를 처음 만났던 그런 감격을 삶의 중심으로 주님께 고백하곤 합니다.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다 라고 하는 초대는 실제 삶으로 열리는 은혜를 경험하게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개척되어 마룻바닥이 완성되지 않은 그런 교회에서, 작은 교회에서 예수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내 삶을 주님께 위임했던 메타노이아를 경험하게 했던 그 땅, 그 강화는 저의 첫 감사의 자리입니다. 두 번째 감사는 감신에서 배운 열린 신학과 정직한 신학의 자리 때문에 주님께 늘 감사를 하곤 합니다. 감신이 아니면 제가 없다, 제 인생은 없고 제 목회는 없다고 그렇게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감리교 신학대학의 품에서 저는 이 터에서 영혼을 향한 끊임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고, 은혜의 자궁과 같이 정말 나의 인생 가운데 좌표가 되고 등불이 되어지는 그런 신앙의 열림을 강하게 경험하였습니다. 스승들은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신학은 교리를 보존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타자를 만나고 문화를 해석하고 낯선 세계 앞에 자신을 개방하는 용기다. 감신은 저에게 토착화 신학을 공부하게 했습니다. 복음의 진실로 해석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자기의 문화와 자기의 삶의 양식과 삶의 정신과 정말 진정한 의미의 갈등과 물음을 갖고 살아야 한다는 그러한 채찍을 저는 이 교정에서 배웠습니다. 나중에 이 배움은 제가 종교철학자로 불교학자로 깊은 강을 건널 수 있는 기반을 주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종교 간의 대화는 또 하나의 선교, 또 하나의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시므온 이영도 목사님의 영성을 마주하고 신학은 지식이 아니라 눈물이요 사랑이요 십자가의 존재 방식이라고 하는 것을 저는 철저하게 이 산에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마치 빌립보서 2장의 말씀처럼 그 진정한 의미의 이 삶의 자리는 바로 십자가의 사랑이었습니다. 때마침 저를 품어주고 저에게 영적인 씨름을 하도록 도와줬던 바로 냉천동에 있는 서대문 교회에서 그 지하실에서 살면서 이 냉천동을 오르락내리락 하던 그 시절이 지금도 제게는 영혼의 고향처럼 감사의 대상이 됩니다. 감신은 때때로 최고의 영성과 학문적인 성취를 이끌어 주었지만 더욱더 강한 것은 스승들이 열어준 학문에 대한 호기심, 정직한 구도, 그리고 씨름, 갈등, 어쩌면 광야와 같이 철박한 자리에서 갈등하던 순간들로 가득했던 교정이었다는 것이 제게는 지금도 여전히 감신 없이는 내 인생 없다고 그렇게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감신은 그래서 찾는 자가 찾을 것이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약속을 제게 확실하게 보여줬기에 두 번째 감사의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감사는 세계의 교회 현장에서 배운 존재의 용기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이민사회, 복잡한 다인종 사회에서 정말 역량을 키워주고 끊임없이 광야에서 물음 가지며 살게 하시더니 저를 연합감리교회 감독으로 부르셨습니다. 2004년에 40대 후반에 한국인 토종인 제가 감독의 부름을 받았고, 시카고에서 8년, 위스콘신에서 12년, 그리고 이제 오하이오에서 2년을 맡고 있습니다. 섬기는 종의 직분으로 다시 나고 목양의 깊이가 무엇인지, 인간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교회를 치리하는 것이 무엇인지, 지구촌 안에서 예수의 성육신을 경험하며 사는 삶의 자리가 무엇인지 열린 신학자로, 또 권위 있는 설교자로, 또 교사로 주님이 나를 부르셨다고 하는 고백을 날마다 현장에서 하면서 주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다인종, 다문화, 백인 우월주의가 뒤섞인 복잡한 미국의 현실, 그 속에서 복음을 전하고 정의를 말하고 세계 교회와 연합하는 길, 그것이 영적인 시험인 것을 날마다 제게 주님은 다가오셔서 상세히 세심하게 알려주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저는 신학교에서 읽었던 폴 틸리의 말을 온몸으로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존재로의 용기란 무와 허무에 맞서 존재하기를 선택하는 행위다. 저는 존재의 벽 앞에 포기하지 않고 더 깊이 묻고 더 간절히 두드리는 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제가 두드리는 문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씩 하나씩 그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계교회 한복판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구도자로, 정의를 실천하는 신학도로, 또 삶을 다부지게 사랑하며 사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배우며 사는 그런 주의 제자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문을 두드리고 창을 두드리고 세계를 향하여 정직한 구도를 살아내라고 요구하고 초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감신 공동체 여러분, 제가 드린 세 가지의 고백은 결국 한 소리입니다. 예수님의 초대는 참되다. 구하면 주신다. 찾으면 찾게 된다. 두드리면 열린다. 바로 저를 키워주신 수많은 풍토와 환경 가운데 주님은 여전히 인격적인 주인으로 마주하시고 내가 지쳤을 때 일으키시고 내가 가랄 때에 물을 생수를 허락하시며 내가 갈등할 때에 화해자로 구원자로 다가오셔서 나의 삶에 새로운 꽃을 피워주시며 또 다른 세계의 도전을 향하여 우리를 채찍하는 그 주님으로 오시기에 저는 오늘 감사의 세 가지의 고백을 여러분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직하게 구하십시오. 두려움 없이 찾으십시오. 용기를 내어서 문을 두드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과 사명, 비전을 더해 주시고 놀라운 지도자로 문을 여시고 양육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서 있는 감신이라고 하는 이 어머니 품에서 열린 신학을 배우고 열정적인 신앙을 가지고 존재하며 하나님의 거대한 꿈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런 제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고 세계 교회와 인류의 평화를 일구는 하나님의 자손들, 거인들인 것입니다. 이제 오늘 함께 여러분을 마주한 제 마음속에 다시 또 한 번 감사를 드려보면 이 감신의 공동체를 성하게 쓰시는 하나님, 이 학원을 통하여 구하는 용기, 찾는 정직함, 두드리는 믿음을 주신 그 엄청난 복이 이 성산에서 끊임없이 흘러 교회를 재생하고 세계를 구원하는 그러한 열방을 품는 성소가 되게 도와주소서 하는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주께서 이 성산으로 부르셔서 이 시대를 이끌라고 사명 주심을 감사합니다. 삶을 생존을 위해서 버팅기는 그런 비굴한 삶이 아니라 역사의 물꼬를 바꾸고 정말 기진하고 깨어진 세상을 치유하며 예언자의 사명 다하며 주의 제자로 주의 종으로 이 성산을 내려가도록 주님 우리를 훈련시키시며 우리의 영혼을 사로잡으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우리를 당신의 신실한 제자들로의 삶을 이 성산에서 배우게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 이 성산에서 수고하는 많은 당신의 종들을 축복해서 축복하시며 저들의 삶 가운데 하늘의 보좌를 여시고 풍성한 축복을 이 추수감사절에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류가 하나이오니 당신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춤추며 찬양하며 주님의 놀라운 그 역사를 기억하고 하루하루를 순간순간을 기쁨으로 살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